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요, 가지 요리 하겠습니다. 아주 초간단으로요. 요 가지 요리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수분이 많아가지고요. 기억해보면 저희 할머니는 항상 쪄서 드셨던 것 같아요. 내지는 가지 등에다가 칼집 많이 주시고 고명 올리고 기름을 꽤 쓰셨던 것 같아요. 지질 때요. 저는 기름 좀 없이 약간 바삭바삭 하는 스타일로 가는데, 생각해보면 제 건 약간 비스무리한 중국식 같아요. 근데 언제 배운지 모르겠어요. 한 제가 먹은 지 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오늘요, 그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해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요, 가지 세 개 준비했고요. 어, 양념은 적양파 반 개, 쪽파 요 정도 준비했고요. 마늘 여섯 개, 홍고추 두 개, 청고추 하나, 생강 아주 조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양념에 대한 거하고 마지막 부분에 제 노하우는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 가지가 얼마나 몸에 좋은지 잘 아시죠? 이 가지는요, 항암에 좋습니다. 또한 이 보라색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에 좋고 항산화에 좋고 콜레스테롤 조절해줘, 당 조절해줘, 얘 뭐 몸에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가지의 특성상 소스부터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간장 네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정수물 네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꿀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적양파는요, 사각으로 썰어주겠습니다. 자, 끝에 잘라주고요. 자, 이 중에 반 정도는 소스에 넣어주고요. 나머지는 접시에 놔주겠습니다. 쪽파는요, 끝부분은 좀 잘라버리고요. 자, 이 부분은 한 일 센티미터 요 정도로 해서 잘라주고요. 흰 부분은 접시에 놔주고요. 파란 부분은 잘게 썰어서 자, 넣어줬습니다. 마늘 네 개는 꼭다리만 뗀 다음에 두툼하게 편 썰어주고요. 두 개는 다지기에 다져갖고요, 소스에 넣어주겠습니다. 소스에 넣을 청양고추는 아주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어슷 썰겠습니다. 네. 자, 이제 소스에 들어가는 것들은 전부 다 했고요. 마지막 생강은요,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것도 많고요. 요 정도만. 보통 손톱만큼만 넣으면 됩니다. 너무 생강향이 세면 다른 향들이 죽어서 맛이 없습니다. 요거는 소스에 넣지 않고 볶아줄 겁니다. 자, 생강은 요 정도만 다져 놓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가지입니다. 가지는 그냥 못생기게 자를 거예요. <laughs> 가지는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각자가. 그래서 일률적으로 자르는 것보다요, 석박지 자르듯이 막 자를 겁니다. 가운데 잘라주고요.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렇게 갈라주고요. 이렇게 마구 잘라줄게요. 삼각형처럼 이렇게. 벌써 손에요, 막 수분이 촉촉합니다. 그냥 한 입 크기로만 자르세요. 가지는 나중에 또 이게 오그라들잖아요. 수분이 빠지면서. 그러니까 약간 크게 잘라주는 겁니다, 저는. 자, 가지를 여기 놓겠습니다. 여기 놓고요. 가지에 지금 소금 후추를 뿌릴 건데요. 요 소금 후추 뿌리고 일 분 정도만 놔둘 거예요. 더 오래 놔두시면 물이 많이 빠져서 안 되세요. 한 세 꼬집이요? 자, 이 정도 됐습니다. 소스도 있으니까요. 후추 살짝 뿌려놓고요. 가지를 이렇게 묻혀주고요. 불 올리겠습니다. 자, 팬이 이제 달궈졌죠. 여기다 올리브오일을 넣어주고요. 불을 조금만 줄일까요? 제 워크는요, 얇아서 마-, 매번 말씀드리지만 금방 연기가 나요. 자, 이렇게 하고요. 마늘하고 양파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익히면서요, 바로 준비한 가지를 봉투에 넣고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해야 돼요. 자, 여기다가 감자 전분이요. 자, 얘가요, 타지 않게 불 약간 낮-, 낮출게요. 아우, 제 거는요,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익어요. 여기다가 전분 넣어주고요. 전분 넣어주고 흔들어줍니다. 바로 꺼내서 넣어주겠습니다. 털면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휘저어줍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센 불을 올릴까요? 기름 조금 더 넣어줄까요? 기름을 확 빨아들였어요. 자, 너무 많이는 아니고요. 이때요, 나머지 고추하고 생강하고 쪽파 다 넣어줍니다. 아, 제가 쓰는 웍이 워낙 얇아가지고 금방 타요. 여러분은 후라이팬 잘 조절하시면서 하시고요. 제가 지금 하는 과정은 여기서 가지가 노릇노릇만 해주면 돼요. 구워지는 느낌? 어디 볼까요? 요게 살짝 덜 익어야 돼요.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소스를 넣어야 되거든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기도 해요. 이때 소스를 뿌려주는 겁니다. 자, 네 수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휘리릭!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끄겠습니다. 자, 이제 접시 담겠습니다.
뭐 특별하진 않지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 맛 있습니다. 한번 맛볼게요. 음, 이게요, 이거 식감이 살아있어요. 음, 이거 밥하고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가지덮밥? 겉, 이게 간이요, 안에는 약 살짝만 배어있어요. 한 이십 퍼센트? 그러면서 겉이 살아있고 소스가 약합니다. 그래서 드시면 드실수록 뭔가 감칠맛이 있어요. 진짜요. 오늘은 간단한 가지 요리 해봤습니다. 다음에는요, 좀 더 재밌거나 좀 더 간단하거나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요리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